안녕하세요. 청소부입니다. 아, 그 극우가 준동을 하면, 어, 극우 정당이 세워지면 그것은 음, 국가적으로 굉장히 큰 손실이고, 어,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갈라치기, 그리고 혐오, 이런 것들이 어, 정치에서 뭐 주된 예, 성장 동력이 돼서는 안 된다. 어, 그 말씀을 항상 드렸잖아요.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어떤 그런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지 않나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준석이라고 하는 그 또라이, 완전 이, 이건 뭐 개장수, 이런 놈들이 나와서 어, 양의 탈을 쓰고 개고기를 파는 뭐 이런 건 정말 사라져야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좀 해봐요. 그리고 미래 세대에 우리 아이들이 이, 예, 이제 그 누려야 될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게 극우정당의 탄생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준석은 그 극우정당의 탄생을 준비하고 있는 어떤 그런 음, 사람이죠. 예. 그래서 젠더 갈등이라든지 뭐 노인과 젊은이들의 어떤 갈라치기라든지 뭐, 뭐 다양한 거, 장애인마저도 이렇게 어, 혐오하고 뭐 그, 그런 걸로 또 장애인 복지를 하다, 하자고 하면은 그 돈은 어디서 나왔냐 뭐 이렇게 주장하고, 이건 정말 사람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어, 행태죠. 이제 그런 행태를 자꾸 주장을 해가지고 어, 자기의 예, 몸집을 키우고, 그러면서 이제 결국은 몇 년 후가 되면, 이 상태로 몇 년 후가 되면은 우리나라에서도 극우정당이 탄생을 할 겁니다. 그 극우정당은 항상 어, 그 분노, 어, 분노에 휩싸여 있죠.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못 살아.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불행해. 라고 하는 걸 그 테마로 해가지고는 그걸로 어, 지지 기반을 쌓는 그런 나쁜 음, 거죠. 근데 그 선례들이 지금 유럽, 뭐 프랑스나 영국이나 스웨덴에도 있어요. 네, 스웨덴에도 있고 덴마크에도 있고. 근데 그런 극우정당들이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극우정당들이 우리나라에도 만들어지게 우리가 내버려 둘 건가? 그건 아니라고 봐요. 우리는 타산지석이란 말이 있잖아요. 그것들 때문에 수십 명이 한 번에 총살당하고, 예? 그거 막 사, 테러잖아요, 테러. 근데 그게 멀쩡한 젊은이가 그냥 조준 사격을 해가지고 사람들을 죽여요. 근데 그게 자기 자신은 국가를 위해서, 우리 젊은이들을 위해서 내가 희생했다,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렇게 팔십 몇 명을 한 번에 죽이고도, 스물 몇 명을 한 번에 죽이고도, 열 몇 명을 한 번에 죽이고도 나는 우리 젊은이들을 위해서 내가 그렇게 했다. 응? 이공삼공 세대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사람들을 죽였다. 이게 말이 됩니까? 말도 안 되죠. 근데 그것이 우리나라에서도 현실화될 수 있다. 그건 누구냐? 이준석이다. 네. 이준석이 지지율이 십 퍼센트를 넘어가잖아요? 그러면은 우리나라도 그럴 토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토대가. 그래서 절대로 이준석은 삼 퍼센트, 제가 삼 퍼센트까지는 봐줍니다. 삼 퍼센트. 뭐, 뭐, 아니에요. 구 퍼센트까지는 봐줄 수 있어요. 왜냐면 선거비 보전 못 받고 그냥 집안 쫄딱 망하고 엄마는 떡 돌린 혐의로, 어, 떡엄마? 어, 떡엄마로 감옥, 감옥 가고 뭐 그렇게 되면은, 어, 극우정당이 만들어질 수 있는 토대가, 아, 약간은 사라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요. 이제 아무튼 극우 집단들은 위험합니다. 사회 안전망을 파괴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 그래서 저는 우리 미래 세대를, 세대들을 위해서 제발 좀, 왜냐하면 나의 아이들이, 나의 아이들이 위험해질 수 있다니까요. 그냥 묻지마예요. 묻지마. 묻지마 칼부림, 묻지마 총질, 묻지마 차량 돌진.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차량 돌진이 가장 위험하겠죠. 선거 유세장에서도 차량 돌진하고 하는 개또라이 새끼들이 있으니까. 그러니까는 우리나라에서는 아마도 이준석이 십 퍼센트 이상을 받는다. 그러면 오 년 후에는 차량 돌진 살인 행위들이 음, 비일비재하게 어디, 어디라고 특정할 수 없게 서울, 대구, 대전, 부산 뭐 이런 게 아니라 아무 데서나, 전주에서도 아니면 뭐 이런 데서도 시골에서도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. 그러니까 이준석은 깜빵 보내고 얘는 다시는 이런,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감옥에 가야 된다.
절대로 이런 사람들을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? 우리의 아이들이 죽음에 이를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이런 놈들이 만드는 거예요. 네? 절대로 이런 애들은 싹을 잘라버려야 돼요. 싹을 자르지 않으면 다시 피어나고 또 다시 이것들이 꽃을 피우고 씨앗을 떨어뜨리고 해가지고, 그래서 극우정당이 우리나라에도 탄생할 수 있다. 예. 극우와 극우는 굉장히 폭력적입니다. 극우와 극우는 폭력적입니다. 예. 설난영 이, 이 얘기는 또 빼먹을 수가 없는데, 설난영 얘기하는 거 보세요. 노조 하는 사람들은 뭐 험악하게 생겼다. 그리고 자기는 막, 아, 나 예쁘죠? 이런, 씨. 객관적 시선으로 봐도 설난영 이거 못생겼어요. 저 생긴 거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지금 저도 추접스러운데, 진짜 어떻게 생긴 거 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까? 저 예쁘죠? 이게 말이 됩니까? 자기의 생존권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사람들을 못생기고 뭐 험악하게 생겼다고 표현하는 것 자체가 우스꽝스럽고 너무 우습습니다. 제발 좀 이런 애들은 아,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.